여러분 안녕하세요. 나를 바꾸는 영어 습관 매일매일 영어 소원 진행하고 있는 이수영입니다. 이렇게 오늘도 어김없이 영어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고 영어 소원 이루기 찾아오신 모든 분들 정말 정말 환영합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어떤 손을 뜨겁게 붙잡고 또 영어 소원 이루기 위해서 끌고 가기 위해서 저도 어김없이 좋은 명언, 좋은 영문 준비했으니까요. 오늘도 재밌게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일단 날짜 확인해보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오늘 날짜는요, 다들 아시다시피 5월 2일 되겠습니다. May 2nd 되겠고요. 자, 새롭게 달이 시작돼가지고 더 이렇게 한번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고 있는 중이죠. 자, 오늘 2일째가 됐는데 오늘도 명언도 어김없이 오늘 명언도 어김없이 좋은 명언 준비되어 있는데 짧지만 임팩트 있지만 뭐 영어의 어떤 핵심적인 원리도 그대로 살아있는 그런 명언 준비되어 있습니다. 영어 핵심적인 원리가 뭐라고요? 그쵸. 귀가 따갑도록 얘기했죠. 영어는 뭐다? 그림에서 시작된 언어다. 그림에서 시작됐기 때문에 할 말 던지고 걔로부터 순서대로 나열되어 있다. 우리는 뭐 하면 된다 그러니까 걔를 순서대로 읽으면서 머릿속에 그거를 그냥 그대로 한번 그려보면 그 개념적으로 조립해 나가면서 바로바로 이해하면 된다는 거. 좌에서 우로 한 번에 이해가면서 이해하면 된다는 거 한 가지. 그걸 어떻게 또 그쵸, 소리내서 읽으면서 소리내는 연습까지 하면서 덤으로 같이 하면서 동시에 간다라는 거 오늘도 잊지 마시고 가시면 되겠고요. 그러니까 항상 맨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행위자로부터 출발한다는 거. 오늘도 어김없이 똑같아요. 모든 영어 문장 똑같아요. 웬만한 예외들, 뭐 명령문 동작으로 막 밀어내는 들이대는 것 같은, 혹은 뭐 sometimes, when, if처럼 한번 장 깔아주고 한번 장 깔아주고 그 다음에 행위자 나오는 거, 요런 거 몇 개 제외하고는 다 똑같아요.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You, 당신, 당신으로 시작해요. 행위자 그려보세요. 당신, 당신을 머릿속에 그리세요. 당신은요. 당신은 그 다음 동작으로 이어집니다. Never really leave. Never really leave. 저 never really leave. 절대로, 정말로, never, 절대로, 정말 leave. 떠날 수 없습니다라고 얘기했어요. 자, leave 일단요. leave 개념이요. 우리 그냥 떠나다라고 알고 있지만, 그쵸? 남기고 떠나다라는 개념이라고 말씀드렸죠. 남기고 떠나다요. 원래 기본적인 개념이. 근데 경우에 따라서 그냥 떠나다가 강조될 때도 있고요. 경우에 따라서는 남기다에 강조될 때도 있어요. 어쨌든 기본 개념 뭐예요? leave는 뭔가 남기고 떠나는 거예요. 자, 근데 you 행위자 never really leave. 정말로 이렇게 진실로 이렇게 남기고 떠날 수 없어요. 근데 그 다음에 뭔가 대상 나와주는 건 뭐예요? 이렇게 남기는 대상이겠죠? 남기는 대상. 얘를 이렇게 남겨두고 떠날 수 없어요. 그러니까 남겨주는 대상은 뭡니까? Who you are, who you are. 당신이 누구인지. Who, 누구, you are. 당신이 누구인지, 당신이 어떤 존재인지를 걔를 남겨두고 떠날 수 없습니다. 걔를 뭔가 내버려둘 수 없어요. 떨어뜨려 놓을 수 없어요. 그런 의미가 되는 거죠. You never really leave who you are. 자, 근데 who 같은 거, who, what 이렇게 의문사가 중간에 왔을 때 뭐라고 했어요? What 같은 거는 뭐뭐한 것, 무엇하고 덩어리로 봐라. 그렇죠? 마찬가지로 얘도 who니까 누구, 사람, 어떤 사람 덩어리로 봐라. 같은 원리가 똑같이 적용돼요. Who you are. 당신 누구인지, 누구 who you are. 당신 존재하는 누구. 그러니까 당신 누구인지를 그거를 뭐라고 leave 할 수 없다. 남기고 떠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누가 얘기했느냐? 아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미셸 파이퍼가 얘기했는데요. 미국의 여배우고 1980년대부터 많은 활약을 한 할리우드의 어떤 여배우시죠. 이분이 한 말, 당신을 남겨두고 당신 누군지를 남겨두고 떠날 수 없습니다라는 말. 그쵸? 어떤 당신에 대한 이런 메시지. 해설문도 같은 맥락으로 이어지니까요. 가볼게요. 자, other people 다시 똑같아요. 행위자. 다른 사람들은요. 다른 사람 그다음 뭐 동작으로 이어지겠죠. May want 아마 원할 거예요. 원하는데 you 당신 찍고 당신이 요렇게 하기를 to behave 그죠? 당신 찍고 요렇게 행동하기를. 자, 이거 to부정사 나네요. 이거 무슨 용법이에요? 몰라요. 그냥 찍고 당신이 요렇게 행동하기를 시간차 개념만 이해하시면서 조립하시면 돼요. 그 무슨 용법인지는 다 의미를 파악한 다음에 그 다음에 하는 거예요. 의미 파악까지만 하면 돼요. 우리는 의미 파악까지만. 그렇죠? 용법 설명은 나중에 학교 선생님이 문법 시간에 하시라고 내비두고 우리는 의미 파악. You 찍고 당신이 이렇게 behave 행동하도록 행동하기를 원합니다. 근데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in certain ways, in certain 특정한 ways 방식으로 이렇게 행동하기를 바라고요. 또 and believe in 믿기를 바라요. 어떻게 연결되는 거냐면 other people may want you 찍고 to 다음에 believe in이에요. 당신이 이렇게 믿기를 believe in 뭔가 믿기를 뭘 어떤 거를 believe in certain things 어떤 것들을 특정한 것들을 어떤 특정한 방식으로 behave 행동하고 특정한 것들을 또 믿기를 이렇기를 다른 사람들이 아마 바랄 것입니다. 그렇죠? 뭐 부모님도 되겠고 선생님도 되겠고 야 이렇게 저렇게 혹은 뭐, 야 이거 믿어라 저거 믿어라 강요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Other people 다른 사람들이 may want you 찍고 이렇게 하기를 혹은 may want you 찍고 이렇게 하기를 네, 원할 겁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they 그들은요 다시 행위자 그들은요 may have 아마 가지고 있을 거예요. 뭘 가지고 대상 나와주세요. Big plans 큰 플랜들을 가지고 있어요. Big plan, 큰 플랜, 큰 계획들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어떤 게 for you, 당신을 위한 어떤 큰 계획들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부모님들이나 선생님들 다 가지고 계획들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근데 but no matter 관계없이 what they say, what 중간에 나왔어요. 뭐라고? 것, 것 하면서 덩어리로 봐라. 것 they say. 그 어떤 것 they say. 그들이 말하는 것, 그렇죠? 근데 no matter 관계없이, no matter what they say. 그들이 말하는 거에 관계없이 you are 당신의 are 존재와 상태는 always 항상 you 당신입니다. You are always you. 당신의 존재와 상태는 항상 당신입니다. 당신은 그냥 당신입니다. 당신 그들이 뭐라고 얘기하든지 간에 당신은 당신일 뿐입니다. 라고 하면서 you 다시 행위자 당신은요 have 가지고 있습니다. 뭘 가지고 있습니까? 대상 나와주세요. Your own personality. 당신 스스로의 personality 성격 가지고 있고요. Taste 어떤 취향, taste 하면 뭔가 맛 느끼다, 만나다 이런 의미도 있고요. 그렇죠? 동사도 되기도 하고 taste 하면 취향, 맛, 기호, 그러니까 뭐요? 명사로 쓰기도 해요. 어떤 당신 스스로의 어떤 personality도 있고요. 개성도 있고요. 당신 스스로의 취향도 있고요. 그렇죠? 또 abilities, 어떤 능력도 있고요. talents, 어떤 재능도 있고요. 또 뭐가 있습니까? likes, likes도 있네요. 근데 여기서 뭐요? 좋아하는 것이에요. 좋아하는 것.
And dislikes. 싫어하는 것들도 이렇게 있어요. 자, 근데 아까 taste도 그렇고 like, dislike 뭐예요? 동사도 되잖아요. 원래 동사로도 쓰이고 위치상에서 따라서 어떨 땐 동사로 쓰이기도 하는데 요새 뭐라고요? es가 여기 뭐예요? 3인칭 단수라서 온 동사에서 온 es가 아니라 그냥 복수 명사에 했을 때 복수로 쓰이느라고 온 거예요. 좋아하는 것들과 싫어하는 것들 그리고 어떤 취향들, 그렇죠? 경우에 따라서 한 단어도 어떨 때는 동사로 쓰이기도 하고 어떨 때는 명사로 쓰이기도 한다. 하나의 단어가 품사에 자유로운 이유는 뭐다? 영어가 그림에서 시작된 언어다라는 거. 그 이유 때문에 그림에서 그려지던 게 그러니까 위치에 따라서 얘가 어떨 땐 동사로 쓰이기도 하고 어떨 땐 명사로 쓰이기도 했었어요. 그 특징이 현대 영어에도 그대로 남아있다라는 거, 그쵸? 확인하시면서 그렇구나라고 확인하시면서 어쨌든 내용상으로는 뭐예요? 당시 어떤 성격, 취향, 능력, 재능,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다 가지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뭐예요? 당신은 그냥 당신일 뿐이에요. 남들이 아무리 강요해도 당신은 당신일 뿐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you, 다시 얘기하자. You, 당신은요, know, 알고 있어요. 뭘 알고 있습니까? What 또 what 나왔네. What. 것, 어떤 것 you stand for. 당신이 서 있어요. For. 그걸 위해 서 있어요. 당신이 어떤 지지하는 것 혹은 당신이 어떤 상징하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You know what you stand for. 이거를 알고 있어요. 또 뭘 알고 있습니까? And 또 what you can stand. What 또 것, 어떤 것 you can stand. 당신이 stand, 쓸 수 없는 것, 그러니까 쓰다, 뭔가 이렇게 서다라는 얘기가 어떤 참다, 견디다라는 의미가 있어요. 남들이 이렇게 막 못 서게 하는데 말 그대로 이렇게 참고 서는 거야. 그래서 뭐 약간 이렇게 막 들이면서 서, 그 뭐야, 참다, 견디다라는 의미가 있는데, 뭐요? 위에서는 약간 의미가 다르죠. 위에서는 what you stand for, 당신이 stand for, 그걸 위해 서 있는 것, 당신이 어떤 상징하는 것, 당신이 어떤 지지하는 것을 또 알기도 하고, what you can't stand, 당신이 이렇게 굳이 참지 못해, 당신이 참지 못하는, 아, 나 이거 못 견디겠어, 이런 거죠. 당신이 참지 못하는 것, 당신이 뭔가를 상징하는 것, 지지하는 것도 알고 있고, 당신이 참지 못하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즉, you, 당신은 know, 알고 있어요. Who you are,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사람, 어떤 사람 you are, 그렇죠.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네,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하라 저렇게 하라고 얘기를 많이 하더라도 당신은 당신 자신일 뿐입니다. 당신이 what you stand for, 그리고 내가 못 견딘 거 what you can stand을 알고 있으니까 그것들을 어떻게 따라 보도록 하십시오. 어떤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는 거겠죠. 근데 오늘 유난히 또 이런 거 있잖아요. 의문사가 중간에 나온 거 what 나오고 덩어리, what 나오고 덩어리, who 나오고 덩어리, 그렇죠? 이게 좀 많이 나왔었네요. 근데 어쨌든 what 나올 때 뭐뭐한 것 덩어리, who 나왔을 때 누구누구 사람, 이런 사람, 그렇죠? 덩어리로 보셔야 된다는 거. 그러니까 의문사가 맨 앞에 나왔을 때 의문문으로 쓰인 게 아닐 중간에 왔을 때는 그렇게 이해하시는 해서 덩어리로 보시는 게 좌에서 우로 한 번에 reading 빨리빨리 해나가는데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니까 그렇게 이해하시고 네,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짐까지 가볼게요. Today I'll be happy. 나의 존재 상태는 happy, 행복할 겁니다. 근데 뭐에서 being myself. Being myself.
내 스스로를 그러니까 존재하고 있어서 존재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행복해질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이 이래라 저래라고 한다고 하더라도 being myself, being myself, 나 스스로 이렇게 존재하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행복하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늘 말씀드린 카페 주소랑 트위터 주소도 네, 여기 있고요. 자, 어떻습니까? 사실 짧지만 사실 임팩트 있는 임팩트는 명언이 오늘도 어김없이 준비되어 있었고요. 여러분도 어떠세요? 주변에 이래라 저래라 많이 강요하고 계신 분, 강요하는 사람들이 또 있으십니까? 그리고 또 혹시 고민도 많이 하고 싶으십니까? 근데 무엇이든지 어떤 의사결정이든지 간에요. 가장 먼저 물어보고 최후의 답변을 받아야 할 사람들은 바로 여러분 자신이에요. 그러니까 스스로에게 고민스러울수록 조용한 데서 한번 스스로에게 내가 어떻게 하면 좋겠니? 라고 여러분이 누군지는 여러분이 잘 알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한번 물어보면서 의사결정을 또 한번 해보시라 그런 말씀도 한번 드려보고 싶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런 생각도 하시면서 그 생각도 키워나가시면서 어떻습니까? 늘 말씀드리지만 여러분 스스로 여러분의 혀와 목을 통해서 소리를 내보면서 읽어보면서 좌에서 우로 한번 정리해보면서 읽고 이해하면서 내 걸로 만드는 시간 가져야 된다는 거 다시 한번 또 강조해드리고 싶고, 또 덩달아서 매일매일 영어 소원 책도 많이 많이 강조해드리고 있죠. 여기 번역도 나와 있었고요. 단어도 정리되어 있고 해가지고 공부 학습하는데 학습 효과 더 많이 거둘 수 있으니까 매일매일 영어 소원도 책도 더 많이 사랑해 주십사 한번 다시 한번 강조해드리고 싶습니다. 어쨌든 네, 잔소리 좀 많았는데 빨리빨리 마치시고 마무리 녹음 꼭 하시라고 네, 말씀드리고 싶네요. 어쨌든 고생하셨고요. 내일 다시 만나는 걸로 할게요. 감사합니다.